오! 오! 아니 설마 진짜로? 네, 안녕하세요, 투즈입니다. 이번 컨텐츠는 제가 매우 어려움 시나리오를 모두 종료를 해서 여기 나와있는 보상인 잊혀진 기억과 그 다음에 선택 확률업 티켓을 좀 받았어요. 그래서 잊혀진 기억이 지금 조각도 백 개가 모여있어서 총 잊기를 두 개 정도 만들 수가 있고요. 선택 확률업 티켓 여섯 개와 또 이제 문스톤도 천이백 개를 모아놔서 십 회 뽑기를 해볼 수가 있죠. 마지막으로 제물로 바칠 장비 뽑기와 그 다음에 패스완 티켓까지 같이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나름 이것저것 할 게 많고요. 제일 중요한 게 점플 장신구 소환이기 때문에 요거를 마지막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해봐야 될 게 장비 뽑기죠. 자, 장비 뽑기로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트레이드 마크 뇌피셜 일곱 번째 가게 되면은, 자, 오, 이거 아니에요. 네, 그럼 여기가 반짝일 때 가볼까요? 지금. 자, 이렇게 되면은 네, 그래도 희귀 세 개. 여기서 바로 갈게요. 짠! 희귀 두 개. 어, 떴다. 네, 새로운 거 떴죠. 도감 채웠고요. 희귀가 끊길 때까지. 나 또 새로운 거 떴고요. 도감 채웠고, 이, 일. 다른 데서 잘 뜨겠죠? 자, 영웅 소환은 나중에 패스완 먼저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 뽑으로 좀 대충 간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대충 가는 거예요. 요거는 뭐 쉽게 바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. 삼, 둘, 마지막 하나까지. 이거 <laughs> 큰일 났는데? 자, 십 회 뽑으로 파닥파닥 파닥파닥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일곱 번째 가게 되면은 바라는 게 있다면 한 설비면이 어, 너무 안 나오네요. 자, 요럴 때는 로그아웃을 하고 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리셋을 해주면서 접속을 했고요. 가끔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리셋을 하는 게 훨씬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
삼, 사, 오, 육.
파닥파닥 고! 자, 어, 희귀라도 한번 친다. 그쵸. 어우, 나 전설인 줄 알았네. 나이스, 태운 좋아요. 희귀가 떴다는 거는 흐름이 괜찮다는 뜻이라서 여기서 갈게요. 어, 한 번 더? 나이스, 좋아요. 아이고, 발데르인가요? 윈디고인가요? 네, 어, 좋습니다. 희귀 두 마리 도감 하나 채웠죠? 갑니다. 어, 설마 여기서도 치나? 어, 안 치네요. 아, 이게 색깔이 좀 시, 이게 좀 비슷해서. 아, 여기도 뭐 안 나오죠? 두 개. 원래 두 개에서는 잘 안 돌리는데, 자, 여기서도 안 나오고요. 이야, 그래도 리셋을 한번 하니까 좀 괜찮긴 하네요. 희귀 두 마리 띄웠고 다시 파닥파닥파닥 갑니다. 어, 하나만.
뭐야? 아이고, 나오긴 했네. 세 마리면은 마지막으로 삼, 이, 일. 자, 좋습니다. 네, 괜 저희가 바라던 시나리오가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. 여기서 전설이 안 뜬다는 건 점플 장신구에서 불사나 분노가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개인적인 바람이에요. 그리고 제가 확률업을 이제 선택을 할 건데 여기서 점플 밍과 그 다음에 점플 발데르 둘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점플 발데르도 좋긴 하지만 점플 밍이 그렇게 좀 뽑고 싶어요. 네, 그래서 발데르보단 저는 밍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밍을 첫 번째로 이 십 뽑을 해보고 나머지 단뽑 여섯 번 남은 거를 만약에 뽑는다면 발데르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열 번 가자. 이거는 이거 해야 돼. 둘. 제발, 아, 제발. 구슬을 빨리 뽑으면 뽑은 거라서 잘 보세요. 뜹니다. 제발. 오! 오! 아니, 설마 진짜로? 야! 에이, 설마 점플밍 설마. 아, 진짜 진짜 주는 거야? 갈게요. 아, 제발 결투장 나도 레전드를 가고 싶은데 가자. 없는 거. <gasps> 엄마야.
꿈에도 본 적 없어. 진짜 악몽을 보여줄게.
무야호.
내가 바로 공포의 여왕 밍님이시다.
와, 이걸 뽑네. 와, 아니 점플밍 여기서 나오면은 내 시나리오가 그대로 이어가는 건가요? 자, 일단 점플밍, 아유 너무, 아니 어떻게 이, 아니 네, 일단 점플밍 뽑았고요. 야, 그러면은 에이 설마 점플 발데르까지 뽑히진 않겠죠? 문스톤까지 합쳐서 일곱 번 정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에이, 이게 먹히는 건 아니겠죠? 설마? 에이, 그쵸. 일곱 번째? 아니죠. 뿅? 아니죠. 고급 희귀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설일 텐데 갈까요? 아니죠. 한 번 더? 아니죠. 아델이에요. 마지막 이렇게 가자. 마지막 일곱 번째까지 가면은 안 뜨죠. 마지막 하나 더 까볼게요. 안 뜨죠. 욕심은 적당히 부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점플 밍 하나로도 충분히 뽕을 뽑았기 때문에 아 진짜 그래도 뽑아서 너무 다행이고, 점플 밍에다가 끼워줄 이제 분노 장신구 하나 정도만 얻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잊혀진 기억 하나를 제작을 완료를 해주고요. 총 두 개가 달성이 되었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신구 목걸이 먼저 갈까요? 네, 목걸이 먼저 전설 바리온과 그 다음에 용병단장. <laughs> 제발 골드가 백만 원이 들어가네요. 자, 먼저 목걸이부터 가겠습니다. 만월이나 분노 불사 하나 얻어보도록 할게요. 삼, 이, 일, 제발! 제발! 땡! 왜 소리가 안 들리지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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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식으로 나오는구나. <laughs> 네. 아, 네, 네스트라요 하신. 네, 좋아요. 그냥 만들어 놓을게요. 아이고, 예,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. 네, 요거는 제작을 완료했을 때 이제 기타 탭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두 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개를 사용을 하고요. 이제 우편함에서 깔 수가 있거든요. 자, 목걸이 먼저. 쓰리, 투, 아, 제발, 원, 가자. 만원. 아이고, 감, 감사합니다. 아유, 불사 나이스, 좋아요. 네, 이제 레전드에 한 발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. 불사 목걸이 좋아요. 도감까지 채우면서. 그러면은 반지에서는 제발 뭐 무기력이라던가 이런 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쓰리, 투, 제발 한 번만. 아, 하필 있는 부위를 어... 네, 이게 어디예요? 그쵸? 그리고 뭐 다른 캐릭터한테도 씌워주면 되니까. 네, 행동 불가 상태일 때 이 초 동안 피해 면역 괜찮습니다. 결장에서 좀 쓸만하겠죠? 이거 차라리 다른 부위였으면 좋았을 텐데. 암튼 그래도 저한테는 이제 불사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상황이고, 불사를 이 세트로 껴도 좋기는 한데 일 세트 하나만 끼더라도 어그로가 바뀌어있기 때문에 효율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나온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펫 합성이 남아있죠. 요즘 결투장에서 유행하고 있는 게 스파이크랑 그 다음에 브릴린 펫인데요. 요 두 개를 한번 얻어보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네, 그래도 고급이 꽤나 많이 나왔죠. 다시 열세 개에서 한 세 개 정도? 네 개에서 하나만. 마지막 하나만. 네, 괜찮아요. 고급에서는 희귀 두 개 정도만 나오면 선방일 것 같기는 해요. 여기서 희귀 두 개만 나오자. 뿅! 아우, 두 마리 나이스. 아직 더 남았죠? 여기서 하나만. 아니야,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으로 짠! 네, 괜찮아요. 어, 하나 더 남았네요. 자, 진짜 찐막 까비. 세 번 정도 돌릴 수 있겠죠? 펫 합성할 때는 자동으로 합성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두 번 정도는 자동으로 가도록 할게요. 가자. 불멸 아일린 아니면은 스파이크 하나만 제발. 짠! 아이고, 주주인가요? 네, 이러면은 못 뽑는데? 네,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정말 아무것도 필요 없이 점플 밍 하나 뜬 것만으로도 정말 대박이긴 했었는데 뒤늦게 클리어한 매우 어려운 시나리오 보상에서도 이 불사의 목걸이가 떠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그런 컨텐츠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욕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기운 많이 받아가서 꼭 좋은 아이템들을 잘 띄웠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. 레전드를 달성을 하게 되면 레전드 달성 덱 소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투바.